인생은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꼭 인생은 항해길과도 같죠. 생각지 못한 풍랑도 만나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가 종종 있는 것이 이제 인생인 거죠. 오늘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탄 이 아드라뭇데노 배, 또 알렉산드리아 이 배를 타고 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에서 반드시 필요한 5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27장 1절에 보면은 우리가 배를 타고 이탈리아로 가기로 작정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보시죠. 올바른 목적. 목적이 있는 사람과 목적이 없는 사람은 인생을 사는 것이 다릅니다. 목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문제만 만나면 헤매이고 방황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목적도 어떤 목적이 필요한 거냐면 올바른 목적입니다. 분명한 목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목적인 거죠. 목적이 올바르게 서 있으면은 어려움이 있어도 어려움을 헤쳐가는 지혜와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분명한 올바른 목적이 있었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1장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듯이 내 몸에서 오직 예수님만 높여지기를 원한다 라고 했던 것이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단순히 잘 되고 성공하고 유명해지고 높아지는 게 목적이 아니고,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이 높아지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우리를 통해 예수님이 높아져야 되는 거냐면, 사실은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 또 여러분의 자녀들도 그렇고 사람들은 결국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아, 하나님은 사랑이 없구나. 우리가 인색하면 아, 하나님은 인색하시구나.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순종하지 않고 그리고 내 뜻대로 살고 그러면은 하나님도 그냥 막 나가시는구나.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거죠. 그렇다고 본다면은 우리가 올바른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내가 살든지 죽든지 오직 내 몸 안에서 그리스도만이 존귀케 되는 그러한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27장 2절에 보니까 인생에서 꼭 필요한 거. 첫 번째는 올바른 목적, 두 번째는 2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는, 딱 로마로 가기로 작정됐잖아요. 딱 목적이 정해졌잖아요. 가는 목적. 그런데 그 가는 길에 누가 함께 하냐면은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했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것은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죠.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꼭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진짜 신앙의 동역자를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울증에 걸려도 진짜 내 마음을 알아주고 이해해주는 친구 한 사람이 있다면 일어설 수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두 사람도 아니에요. 한 사람입니다. 정말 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한 사람이 필요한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목회자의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목회를 하려면 목사는 혼자 안 돼요. 뿐만 아니라 장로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 그리고 우리 교구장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 지역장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 속장님, 인도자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 있잖아요. 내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한 사람. 여러분, 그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오늘도 바울이 지금 죄수가 돼가지고 로마로 가요. 올바른 목적이 딱 세워졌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마게도냐 사람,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했다. 바울에게 얼마나 힘이 됐을까요? 혼자 가는 그 인생의 백길이라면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 인생의 길에도 이러한 동역자가 필요하다. 정말 가슴을 나누는 사람이 필요하다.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들이 제가 바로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목회자의 마음을 알아주는 그 한 사람, 장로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 그리고 교구장님, 지역장님, 인도자님, 속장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한 사람 말이죠. 그 한 사람이 있으면은 힘이 나고 넘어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그런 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오늘 27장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9절에 보면 여러 날이 걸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속도가 아닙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꾸 속도를 중요하게 여기죠. 빨리빨리 모든 게 그냥 단번에 대학도 통과하고 단번에 뭐 직장도 들어가고 단번에 뭐 아파트도 사고 단번에 뭐든지 이루어지기 원하잖아요. 이 인생이 이게 속도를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우리의 시간표가 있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우리의 시간표의 삶의 방향을 맞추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여기 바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면, 바울에게는 지금 로마로 가는 것이 한시 바쁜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여러 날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더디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어디에 이르게 됩니까? 8절에 보니까 간신히 미항이라는 곳에 갔잖아요. 지금 당장 로마로 가서 복음 전해 바울은 마음이 급해요. 예, 그런데도 바울은요 서두르지를 않고 있어요. 오히려 누가 서두르냐면은 바로 이 백부장 율리오 그리고 선장과 선주가 더 서두르거든요. 바울이 얘기하죠. 지금 가면 안 된다고. 그런데 그때 여기 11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죠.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기 때문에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래서 그들은 베닉스로 이제 출발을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9절에 보면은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그러면서 항해하기가 위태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 그 라마단 기간 있잖아요. 이 이슬람에서 라마단을 하잖아요. 항상 여러분 이 가을, 이 여름 시즌 지나면서 가을에 합니다. 그리고 딱 지나거든요. 이 금식하는 절기가 지나는 거예요. 이게 항상 이 금식하는 절기가 있었어요. 금식하는 절기가 딱 지났다라고 하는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이제 겨울이 오는 겁니다. 가을이 이제 찾아왔어요. 그리고 겨울이 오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로마 성지순례 갔잖아요. 지중해 바다에 배를 탔습니다. 자동차가 수십 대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배를 탔어요.
야, 이 배는 괜찮겠지. 비가 막 밤마다 억수로 왔거든요. 낮에는 안 오는데 밤마다 억수로 왔어요. 뭔 난리가 났대요. 막 그냥 난리가 나가지고 물난리가 나는데 저희가 다니는 데는 하나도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배를 타보니까 와, 저는 이 배가 괜찮을 줄 알았어요. 이 큰 배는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딱 출항을 했는데 이제 딱 이렇게 방파제로 막혀 있을 때는 괜찮았어요. 괜찮네, 뭐 괜찮다 이제 이러고 앉아 있었는데 방파제를 딱 지났는데 그 큰 배가 출렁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딱 섰는데 넘어질 뻔했어요. 야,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그거를. 그렇구나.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 그래서 항해가 위태하다. 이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거는 바울이 특별히 영적 분별력이 있어가지고 지금 사람들에게 지금 떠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뭐냐면 상식이었어요. 상식. 예. 그런데 이 백부장과 선장과 선주는 지금 빨리 베닉스에 가야 된다. 왜? 거기 가서 겨울을 지내야 즐길 수 있고, 그리고 빨리 가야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딱 사심이 들어가니까, 마음이 내 생각으로 가득 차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까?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신다고요? 아닙니다. 내 생각이 내 생각으로 충만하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는 겁니다. 빤히 다 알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근데 나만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 여러분 내 마음으로 충만한 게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잠잠하고 고요한 시간, 이 새벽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이제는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풍랑이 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백부장과 선장과 이 선주들, 이 사람들이 만난 풍랑은 결국 자기들의 잘못으로 온 풍랑입니다. 뻔히 올 줄 알았잖아요. 여러분, 결국 이 백부장, 선장, 선주는 자기들의 어리석음으로 풍랑을 만난 거예요. 근데 반면 바울은 가지 말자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억지로 저들이 가자 그랬잖아요. 그래서 풍랑을 만났죠. 그러니까 바울은 억울하게 풍랑을 만난 거예요. 억울하게.
여러분, 우리가 며칠 전에 함께 나누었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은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짜 말씀하시려고 내게 억울함도 허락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난 잘못한 게 없어요. 근데 억울한 일을 당해요. 그렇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습니다. 네 번째, 우리 인생에 필요한 거. 먼저 첫 번째는 올바른 목적이 필요하고, 그리고 동역자가 필요하고, 그리고 내 시간표가 아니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인도받는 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 하면은 결국 우리 인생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베델입니다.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예. 오늘 사도행전 27장 24절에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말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꼭 필요한 게 있어요. 하였으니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였으니. 하였으니가 필요한 거예요. 하였으니. 이 하였으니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필요하다. 어떤 목사님이요, 40대 초반에 저 서초구에 있는 70년 넘은 전통적인 교회에 담임으로 부임을 하게 됐어요. 근데 장로님들이 한 20명 되는데 이 장로님들이 그러시더래요. 뭐라냐면 마음껏 하시라고, 뭐 다 밀어드리겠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곧이곧대로 이 목사님이 들은 거예요. 40대 초반이니까 얼마나 혈기왕성해요. 그래가지고 완전 교회를 새롭게 바꿔나간 거죠. 그런데 정말 그냥 교회를 새롭게 바꿔나가고 하니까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을 하는 거예요. 30, 40대가 막 한순간에 400명이 몰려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목사님이 교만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자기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늘 예배 시간마다 팔짱 끼고 눈 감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용납을 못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목사님한테 아주 그냥 노골적으로 막 반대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 말에 걸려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그 말을 묵상하기 시작하면서 목사님이 우울증이 온 거죠. 공황장애가 왔어요.
그 서초구에 아파트에서 사시는데 교회가 바라보는 그 10층에 사시는데 늘 교회를 바라보면서 목사님 베란다에 나가 있는 거예요. 사모님이 한 시간도 목사님을 향해 눈을 뜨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님 뛰어내릴 것 같으니까. 목사님이 늘 베란다에서 뛰어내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교회 부임한 지 1년 만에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님들이 찾아오셔가지고 목사님 입원하시라고. 그래가지고 일주일 입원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내내 잠을 재운 거예요. 목사님 잠을 자지 못한 거예요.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잠을 자지 못하니까 목사님 공황장애가 오고 우울증이 왔는데 목사님 매일같이 사택에서 뛰어내리려고 그러는 거죠. 목사님 가서 주무셔야 된다고 병원에 목사님을 집어넣어가지고 목사님을 일주일 내내 재워버린 거예요. 병원에서 나왔는데 목사님이요, 정말 죽을 것 같더래요. 일주일 내내 집에서 그렇게 우울증과 싸우다가 겨우 주일나가 설교 한 번만 하고 도망쳐 나오는 거죠. 그러다가 목사님 말씀을 읽는데 살려고 말씀을 읽는 거예요. 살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 주신 말씀이 뭐냐면 누가복음 6장 26절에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을지로다. 왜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그러냐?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을지로다. 아, 내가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그랬구나. 인정받지 못하는 내 마음이 이렇게 나를 무너뜨린 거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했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그 우울증이 나와버리더래요. 그리고 나서 아, 내가 이 환경에서 목회할 수 없겠구나. 그래가지고 장로님들한테 허락을 받아가지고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그랬는데 놀랍게도 정말 하나님이 그 시골에다 교회를 개척한 건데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게 쓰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사도행전 27장 26절에 한번 보시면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런즉. 예, 우리에게 그런즉이 필요합니다. 여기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그 하였으니가 필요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였으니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였으니 붙잡고 그런즉, 그 말씀 붙잡고, 바울이 그러잖아요. 우리가 한 섬에 반드시 걸린다.
뭐 환상을 봤을까요? 뭐 하나님이 직접 뭐 멜리데라는 섬을 보여주셨을까요? 그렇지 않죠. 하였으니 말씀을 붙잡은 거잖아요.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이 하였으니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풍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 잘못이든 아니면 억울하게 당하는 것이든 상관없어요. 인생은 풍랑이 있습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망망대해를 지나가는 배와 같습니다. 반드시 풍랑이 있습니다. 근데 그 풍랑을 만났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즉 하였으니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을 중심으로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27장 37절 인생의 항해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있죠. 그것은 뭐냐면은 27장 37절이에요. 거기 보니까 배에 있는 그 다음 뭐죠? 우리의 수다. 전부 276명이다. 여러분, 우리의 수다. 여러분, 배에 있는 그 사람들의 수가 아니고 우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 우리라는 표현은 영혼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 영이 하나가 된 거예요. 딱 하나가 됐다. 이 표현입니다. 지금 이 말씀의 의미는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어려움을 만나고 풍랑을 만나도요, 그런즉 하였으니가 있으면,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을 중심으로 가족이 하나가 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때부터 인생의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인생의 항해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입니다. 우리. 이 우리라는 거, 이 공동체, 이 우리라는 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는데 결국에는 그 인생의 어려움이 해결되는 이유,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많은 사람이 이단에 빠져요? 우리라고 하는 곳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리 나오라 그래 나오지 않습니다. 아무리 거기가 이단이라 그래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 우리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만났는데 이단이 와가지고 해답을 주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그래도 절대 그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교주가 죽어도 소용없어요. 흩어지지 않아요, 그들은요. 왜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해답이 있는데 왜 우리는 우리가 없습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없어요? 우리에게 우리가 필요한 거예요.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요, 우리 일신교회가 진짜 우리가 돼야 돼요.
우리가 있으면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숫자는 상관없어요. 그 우리를 통해서 결국 로마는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남이가, 그렇죠? 남이 아니죠. 우리가 우리죠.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신교회에 있게 되시고 여러분 인생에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바른 목적, 그리고 동역자, 하나님의 시간표, 그리고 하였으니 이게 필요해요. 그리고 배에 있는 우리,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